공육공 특수부대 시즌 투 내 뜻과는 상관없이 편. 시작. 끝! 일 센티미터 현재 단독 선두. 우리가 이긴 거예요. 아쉽지만 일 등. 봉출이랑 지라비가 일 점 오 센티미터니까 마지막 조가 일 센티미터보다 더 작으면 외박이다. 자, 준비해라. 자, 마지막 조 준비. 어, 긴장되는데. 침착하게, 어? 긴장하지 말고, 알았어? 네, 네. 어, 자꾸 땀이. 외박 나가서 신나게 놀려면 우리는 남김없이 다 먹는 거야. 알았어? 오케이? 아, 아, 예, 예, 예. 아, 아, 그, 그동안 기다려온 보람을 이제 외박만 나가면. <laughs> 응, 응. 저기, 저기, 어, 어. 전 괜찮으니까 불끈. 그래, 고마워. 그리고 미안해, 방울아. 준비, 시작. 파파파파파파파팍. 팍팍팍팍팍팍팍. 너, 너 너무 빨리 와. 어. 푸하. 왜왜왜왜. 아차차차. 방울이가 승리. 외박. 아니, 이게 콧물 이거 아우 진짜. 방울이 너 알지? 어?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는 거. 알아요. 충분히 이해해요. 너무 좋으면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몸이 따로 노는 거, 짝사랑을 너무 오래 하면 그럴 수도 있죠. 와와와와와. 공육공 특수부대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